안녕하세요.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1톤 디젤 용달로 운수업을 창업할 건지, 1톤 LPG 용달로 운수업을 창업할 건지, 그리고 또 창업 비용은 얼마나 드는지, 그리고 또 운수업 창업할 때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를 주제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일단 앞에 보이시는 차량은 2021년 등록한 차량이고요. 2021년에 21만 킬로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. 운수업 창업하실 때 아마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. 일단 운수업은 어찌됐든 소자본 창업해서 소자본으로 내가 얼마 최소한의 비용으로 그래도 먹고 살 수 있을 정도 벌 수 있는 일을 찾으신 분들이 이렇게 운수업을 많이 창업하고 계시고 있고, 또 정년퇴직하신 분들이 또 많이들 오고 계시는 것 같고요. 이 차량도 지금 저희가 3년 전에 구입하신 고객님이 3만 킬로 주행을 한 중고차를 사셔서 지금 21만 킬로까지 17만 킬로, 이제 18만 킬로 주행을 하셨죠. 그래서 1년 매출이 한 6천에서 7천 정도 찍었다고 해주셨고, 근데 매출은 그렇게 하고 이제 실질적으로 뗄 거 떼고 하면은 그래도 3, 400은 월 3, 400은 가지고 가셨다고 하셨거든요. 근데 이제 고객님께서도 이제 운수업은 이제 지겹게 해봤기 때문에 다른 일로 이제 또 직업 전향을 할 수 있게 돼서 이 차량을 저희한테 위탁으로 판매를 맡겨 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 차량 지금 3천만 원 후반대에 차량 광고를 하고 있고, 지금 번호판 값이 2,900에서 3,000 사이니까 이제 차는 이제 1,000만 원이 안 하거든요. 이 차량은 나중에 타시다가 되파시더라도 30만, 40만 타도 나중에 또 수출해서 가져가거든요. 이 차량 수출해서 좀 가져간다고 연락이 많이 오는데, 수출 보내기에는 조금 아까운 키로수라서, 예를 들어 저희가 이게 40만, 50만이었으면 차라리 뭐 차가 문제 생겼을 때 AS 해드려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수출 보내는 게 나은데, 21만 킬로면 그래도 아직까지 현역인 차량이라 좀 편하게 쓰시다가 나중에 되파셔도 수출해서 이 차량을 그래도 최소 600에서 뭐 800 사이도 가져가거든요. 차 상태, 사고 유무 따라서 가지고 이제 금액은 좀 변동이 있고, 보통 수출해서 제일 많이 가져가는 게 3년 이상, 이제 5년 이내의 차를 또 많이 선호를 하는데, 또 가장 최근 연식은 또 관세가 비싸기 때문에 이렇게 21년식이나 뭐 22년식 이런 차들 위주로 많이 수출이 가져가요. 근데 그 사람들은 예를 들어 키로수가 40만, 50만인데도 3, 400 이상을 줄 수 있는 이유는 국내에서도 불법이지만 외국에서 당연히 불법이지만 수출 보낼 때 모르기 때문에 키로수를 꺾어서 그 사람들이 보내버리거든요. 그래서 일반적인 단가보다 금액을 조금 더 많이 쳐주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1톤들은 내가 나중에 이거는 편하게 쓰시다가 되팔아도 제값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차고, 여기 오른쪽에 있는 차량은 이제 앞에 영상에서 나왔지만 이제 울산에서 이제 차량 신차 뽑고서 아예 운영을 안 했던 차예요. 신차거든요. 지금 1800km, 원래는 1000km 탔었는데 이제 울산에서 여기 경기권까지 오고 이제 저희도 뭐 광택하고 뭐 이것저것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제 1800km가 됐고, 그래서 지금 완전 신차 LPG를 원하신다면 이 차량도 추천을 드리고, 그 다음에 또 운수업이 나랑 맞을지 안 맞을지도 모르겠다, 이제 좀 미정인데 그래도 운수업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또 이 차량이 있으니까 뭐 또 차량 관련돼서 좀 고민이 많이 되시면 한번 직접 오셔서 두 대 다 타보시고 결정해 보신 것도 나름의 또 방법이니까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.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는 차는 이제 냉동탑차로 해서 보통 냉동은 고정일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들 하고 계시고 있고, 또 골라서 살 수 있는 냉동 wing body도 있어요. 냉장 wing body. 근데 냉동 이제 wing body들은 one body가 아닌 이상은 대부분 냉장 wing body여서 완전 냉동은 안 되고, 이제 한여름에는 이제 한 0도에서 10도 사이까지 내려주는 수 있는 냉장 wing body도 좀 들어가 있거든요. 이 앞에 차는 영하 10도까지는 떨어뜨릴 수 있고, 이제 보냉기제가 잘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차를 1톤 차들 좀 골라서 사실 수 있게끔 저희가 좀 잘 나가는 차 위주로 저희가 위탁 판매를 다 해드리고 있고, 금액이 안 맞거나 갖고 와서 판매할 수 없는 차들은 아예 갖고 오질 않아요. 그래서 나중에 내가 되팔아도 큰 손실 없게끔 정말 합리적 금액에 차량 구입해서 나중에 파시더라도 또 큰 손해가 없는, 왜냐하면 차로 돈을 벌었기 때문에 투자금 회수하기도 빠른 차들 위주로 저희가 좀 판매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많이들 들어오고 있고, 정말 안 되는 것들은 저희가 뭐 폐차장 보내거나 수출 보내드리거나 이렇게 해서 최대한 고객님들 이 차량을 구입하셨을 때 손해가 덜 나게끔 저희가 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합리적 금액의 개인용달 또는 개별화물 차량을 찾으신다면 언제든지 저희 부자트럭으로 연락 주시면 진심을 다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현재 2025년 11월 첫째 주 개인용달 번호판 가격은 2,900에서 3,000 사이고요. 취득세는 별도로 50에서 80 정도 발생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, 연식별로 금액 변동이 있는 점 참고하셔야 되고, 오래된 차를 없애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번호판이 좀 연식 따라 금액 변동이 있는 거거든요. 오래된 차일수록 그거보다 오래된 번호판을 달아야 돼서 금액 변동이 좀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, 취득세도 조금 다르기 때문에 50에서 80 정도 들어간다고 말씀드린 겁니다. 그리고 지금 개별화물도 2,400에서 600 정도 거래가 되고 있고, 임대번호판은 큰 변동 없이 300에서 400, 월 24만원에서 27만원, 그리고 톤수 연식별 보험료율에 따라서 금액 변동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고요. 2021년 등록한 1톤 개인용달 차량이 입고돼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부자트럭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